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이렇게 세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이렇게 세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여 부르짖으니 그 고된 고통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호산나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실례지만 어데 사람입니까? 입니다. 이 말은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영화에서 최민식이라는 배우가 연기한 역할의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실례지만 어데 최씨입니까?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그 줄을 대기 위해서 그렇게 물어보는 대사인 것이죠. 우리 좌우에 계신 성도님들께 이렇게 한번 물어봅시다. 실례지만 어디 사람입니까? 어느 사람입니까? 그리고 이렇게 한번 대답해 봅시다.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나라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아멘. 여기 계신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성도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가 진짜 성도답게 살고 있다면 우리의 이웃이 우리에게 실례지만 어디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물어보지 않아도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하나님 나라 백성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면 좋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나부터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확고해야 합니다. 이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하나님께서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백성을 치심으로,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그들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어디를 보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시죠. 오늘 본문의 출애굽 백성에게도 그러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요셉과 그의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많은 자손과 영토 중에 많은 자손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약속이 모두 성취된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그들이 번성한 땅은 약속의 땅이 아니라 애굽 땅이기 때문입니다. 영토에 대한 약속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자손의 약속을 이루셨으니까 이제는 영토의 약속을 이루실 때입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통해 그것을 이루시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출애굽의 내용이, 뭐 제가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보다 많고 강하여 바로가 이스라엘에게 화친을 요청하매 애굽과 화친하고 그 땅에서 나와 가나안 땅의 나라를 세웠더라 인가요? 그렇지 않죠. 아까 예로 든 것 같이 <clears throat> 그렇지 않죠. 우리가 그렇게 평화롭게 고통 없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알지 못한다라는 뜻보다는 요셉을 인정하지 않는 왕이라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이전까지의 왕조는 이스라엘과 요셉에게 호의적이었던 왕조인 반면 새롭게 바뀐 왕조는 이스라엘과 요셉과 같은 이방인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왕조인 것이죠. 바뀐 왕조는 번성하여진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고 과중한 노동을 부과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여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죽이려던 애굽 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 백성이 고된 노동으로 부르짖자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약속을 기억했다고 합니다. 이 고난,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부르짖게 만든 이 고난은 누가 허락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냥 아까 제가 지어내서 예로 말씀드렸던 것 같이 그냥 이게 평화적으로 나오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지, 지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바로 부르짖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부르짖게 하셨을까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서 고된 노동을 부과하기 전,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그들이 번성하고 있을 때, 좋은 대접을 받으며 번성하고 있을 때 그들의 정체성을 점차 잃어갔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였는지는 화면의 본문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빨간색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그 다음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게 하셔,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그 다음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다 함이라. 나왔던가 함이라. 마지막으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 본문들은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 땅에 처음 도달할 때까지, 그러니까 열정탐꾼 이야기가 있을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한 내용입니다. 여섯 구절 중에 다섯 구절에서 애굽에 등장합니다. 애굽이란 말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말이 아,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건 너무 좋은데 아, 조금 힘들긴 하네, 뭐 이런 내용인가요? 그렇지 않죠. 애굽을 그리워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애굽을 그리워하더니 약속의 땅을 코앞에 두고 하는 말이 뭐냐면 애굽으로 돌아가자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애굽에 있던 기간 동안 그들이 누구의 백성인지, 그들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아주 옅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을 일으켜 고난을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고통스럽지 않았다면 모세를 따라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된 노동의 고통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이를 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와 놓고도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고통을 주시지 않았다면 모세를 따라 나왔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점점 애굽 사람이 되어갔겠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고통을 주셨습니다. 고통을 통해서 그들이 부르짖어야 할 하나님의 그들이 부르짖어야 할 하나님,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하나님 백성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있을 곳이 거기가 아님을 알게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에게는 무엇이 진짜 위기였을까요? 고통이 위기인가요? 아니면 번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란 정체성을 잃어가는 것이 위기인가요? 그리고 무엇이 이스라엘에게 유익일까요? 애굽 사람이 되어가더라도 고통이 없는 것이 유익일까요? 아니면 고통이 있더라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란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유익일까요? 이스라엘이 느끼기에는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정체성을 잃어가는 것이 더 큰 위기고 고난을 통해서라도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유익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요셉을 모르는 왕을 일으켜서 고난을 허락하시고 광야의 기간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신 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선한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무엇이 진짜 위기일까요? 세상의 번영을 추구하며 번영을 누리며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지만 세상 사람들이 또는 내 이웃이 우리를 보기에 하나님 믿는 사람인 줄 전혀 알 수 없는 삶이 위기일까요? 아니면 신앙과 성품으로 이웃에게 인정받지만 번영하지 못하는 것이 진짜 위기일까요? 그리고 무엇이 진짜 유익일까요? 세상 사람과 하나 다를 바 없이 살더라도 성공을 누리는 것이 유익일까요? 아니면 세상의 성공을 누리지 못하더라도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마침내 끝날 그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점점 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백성이 되는 것이 유익일까요? 당연히 고난보다 우리가 누구인지 잊어가는 것이 진짜 위기이고, 번영보다 우리가 누구인지 회복해야 하는 것이 진짜 유익입니다. 어쩌면 그것을 진짜 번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무엇이 진짜 유익인지 그리고 위기인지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볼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 내가 진짜 위기에 빠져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내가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진짜 위기에 빠져 있지 않은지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추구하고 있진 않는지, 내가 내 자녀에게 세상 부모들과 똑같은 것을 가르치고 똑같은 것을 추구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는지 말입니다. 내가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으면서 하나님 나라와 신앙에는 에너지를 쏟지 않는다면, 내 자녀의 성적과 대학교 입시에는 지대한 관심이 있지만 성적을 일 점이라도 더 올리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쏟지만 정작 자녀의 신앙에 대해서는 아, 주일날 교회 갔으니까 괜찮아 하면서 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자녀의 신앙을 위해 쏟는 시간이 다른 것에 쏟는 시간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다면 우리는 진짜 위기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 사람인지를 잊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산 나머지 나와 내 자녀가 자기가 머물고 있는 그곳에서 자신의 신앙을 밝히지 않는 이상 주변 사람들이 도무지 교회 다니는 줄 모르는 삶을 살고 있다면 진짜 위기에 빠져 있는 것이죠. 만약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돌이키길 원합니다. 진짜 위기에 빠져 있는 것 같다면, 내가 어디 사람인지를 전혀 나타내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돌이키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고난의 유, 고난을 유익, 즉 고난의 복, 고난의 은혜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고난을 겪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내 자녀가 고난을 겪기 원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유익 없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데는 항상 이유가 있고 그것은 늘 백성을 향한 선한 이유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모르는 왕을 일으켜서 자기 백성에게 고난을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또한 광야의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 기간이 지나고 나서야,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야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목이 곧은 백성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가나안을 정복하는 백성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항상 선한 이유입니다. 내가 누구의 백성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것이 어디인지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기 위함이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유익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잊어가면서 누리는 부요와 번영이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알게 하는 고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는 것이 진짜 유익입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이 사실을 알고 우리가 처한 고난을 고난의 복으로 새롭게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이 내가 어디 사람인지 알게 하는 은혜, 세상으로 하여금 내가 어디 사람인 줄 알게 하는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것을 감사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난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맥추 감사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 백성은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그들의 정체성을 회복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가나안 앞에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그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적진 앞에서 할례를 행하는 순종을 보이는 백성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따르면 될까요? 바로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예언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따를 수 있을까요? 첫째로는 중보자 예수를 의지하여 부르짖어야 합니다. 예수님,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중보했듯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우리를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출애굽 백성이 애굽의 고된 노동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듯이 우리는 우리의 고난 중에 예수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때에 따라 필요한 은혜를 구하며 부르짖을 수 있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둘째, 선지자 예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고 그 모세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백성을 인도하여 냅니다. 예수께서도 우리를 천국에 이를 때까지 신구약 말씀을 통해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를 따라가야 합니다. 부유하고 번영할 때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디 사람인지 되새겨야 합니다. 내가 이 부요와 번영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가난하고 어려울 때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 백성답게 고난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실천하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왕이신 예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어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주께서 우리를 천국까지 반드시 인도해 내신다고, 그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스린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예수보다 더 의지할 만하게 보이는 그런 돈과 부요와 번영이 주어져 있을지라도 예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어디 사람인지 잊어버리는 진짜 위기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내게 고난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상황에도 예수를 의지할 때 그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알게 하고 더 하나님 백성답게 하는 고난의 복, 고난의 은혜로 승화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번영 속에서 자신들이 어디 사람인지를 잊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모르는 왕을 일으켜 고난을 허락하사 그들로 부르짖게 하시고 광야의 기간을 통해 그들이 누구의 백성인지, 그들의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들이 마땅히 바라봐야 할 곳인지, 곳이 어딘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번영이 우리의 진짜 유익이 아님을, 고난이 진짜 위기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어디 사람인지 잊어가는 것이 진짜 위기이고, 고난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더욱 알게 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한다면 그것은 위기가 아니라 우리가 감사해야 할 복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이 시간 내가 진짜 위기에 빠져 있는지 돌이키, 돌려보길 원합니다. 진짜 위기에 빠져 있다면 돌이키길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내가 처한 고난을 고난의 은혜, 고난의 복으로 해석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산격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우리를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보자 예수를 의지하여 부르짖고 선지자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왕이신 예수님만을 신뢰하며 따라갈 때에 우리는 번영 속에서도 내가 어디 사람인지 잊게 하는 진짜 위기에 빠지지 않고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 백성다워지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산격제일교회 성도님들 모두 이러한 예수를 따라가며 이러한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누가 묻지 않아도 하나님 백성임을 누구나 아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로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처음 했던 인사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좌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볼까요? 실례지만 어디 사람입니까? 실례지만 어디 사람입니까? 실례지만 어디 사람입니까? 한 번 더 우리 힘을 주어서 이렇게 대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